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키즈랜드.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키즈랜드.
코코몽 키즈랜드. 안녕하십니까. 부산대 코코몽 키즈랜드 이벤트 담당 김지훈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공연 컨텐츠의 제목은 코코몽 세균킹과 함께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입니다. 새학기라는 컨셉에 맞춰 저는 새학기 하면 생각나는 짝이라는 주제로 공연을 기획하였습니다. 기존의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라는 게임을 짝이라는 컨셉과 합쳐 혼자가 아닌 둘이서 함께 즐길 수 있도록 기획하였습니다. 또한 냉장고 나라 컨셉에 맞도록 냉장고 안에 과일과 채소를 담아 과일을 직접 코코몽에게 가져다 주는 게임 진행으로 과일과 채소를 사랑하는 코코몽의 컨셉을 유지하였습니다. 다음은 게임 진행 설명입니다. 코코몽 세균킹과 함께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코코몽 친구가 세균킹에게 과일 바구니를 빼앗겼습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은 서로 짝을 이루어서 세균킹이 뺏어간 과일을 다시 가져와야 돼요. 세균킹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뒤를 돌아보면 우리 친구들은 멈춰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잘 멈췄어요. 다시 한번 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과일 바구니 근처로 가서 냉장고를 열어 과일을 꺼내면 되는 겁니다. 다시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라고 하면 과일을 들고 코코몽에게 다시 가져다 주면 되는 거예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이제 코코몽한테 가져다 주었네요. 자, 이러면 과일과 선생님이 맛있는 캔디를 바꿔줄 거예요. 우리 친구도 잘할 수 있나요? 자, 이번엔 공연 영상을 보러 갈까요? 뿅!
네, 선생님이랑 우리 코코몽 세균킹 친구랑 같이 놀 건데요. 선생님이 이쁜 팔찌 세워줄 거예요. 이쁜 손. 자, 이 친구 같이 차는 거야, 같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하면 멈춰야 돼요. 움직이면 어떻게 되나요? 세균킹한테 들켜버려요. 세균킹이 그래서 과일을 안 준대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네, 이렇게 멈춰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시작. 무궁화 꽃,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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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피었습니다. 움직이는 친구 세균킹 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엄청. 이상으로 오늘 세균킹이랑 같이 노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게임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코코몽 세균킹과 함께하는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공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수준 높은 공연과 고객 만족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m tapping with my shoes as I sing this little song. I'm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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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ping along.